음, 오늘은 종합적인 정리를 간단히 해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삼 대 지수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음, 플러스로 돼 있었는데 다우 같은 경우는 막판에 좀 빠지면서 마이너스로 끝났고, 뭐 제로네요. 마이너스는 아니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나스닥은 흘러내려가면서 끝났습니다. 음, 유럽장은 어제 혼조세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시아장은 괜찮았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오늘 주식시장 얘기해 놓은 거 보면 아주 단순합니다. 인플레이션 관련된 리포트 금요일날 나오죠. 오늘 미국 그 관련해서 이제 한호흡 쉬어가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 다우지수 반등하다가 강도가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고점까지 올라왔는데 이거 지금 이틀이 아니고 지금 아까 봐서 아까 올려서 이렇게 나오는데 캔들 차트가 예, 이런 상, 이런 상황입니다. 음, 예. 전고점 쪽으로 쭉 올라왔다가 강도가 떨어지면서 지금 눈치 보기를 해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 에프오엠씨 발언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될 거라고 보고 있고, 나스닥이 지금까지 강도를 계속 셌었는데 최근 강도는 그렇게 세질 않아요. 그러니까 선도가 나스닥에서 밀고 기술주들이 밀고 올라왔는데 최근 강도는 에스앤피보다 낫죠. 제가 아크 펀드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이티에프들도 보여드렸지만 이노베이션이나 혹은 기술주나 이런 것들이 선도주에서 계속 달려가고 있다가 최근 힘을 약간 잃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렌드 전체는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고, 가치주나 이런 것들을 외치는 분들이 있는데 그쪽 방향으로 쳐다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애플이 급등하고 이런 것들을 보이기는 하는데, 음, 오늘, 오늘 새벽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거든요. 이십만 건대 밑으로 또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강도가 세요. 이게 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신청하지, 신청하는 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줄고 있는데, 시장에서 고용은 많이 하려고 일자리를 뭐 천백만 건씩 막, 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고용되는 숫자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사람을 내칠 수는 없는 상황인데다가 급여가 좋은 쪽으로 이직한다 하더라도 자리가 많으니까 이직할 때를 확정 지어놓고 옮길 수 있겠죠. 그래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계속 주는 패턴을 보일 것 같고, 어, 고용 측면에서 놓고 보면 연준은 음, 노동 참여율이 낮다는, 경제활동 참여율이 낮다는 부분 때문에 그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어, 약간 그 뭐 유보한다거나 혹은 느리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긴 한데 지금 상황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인플레이션이 녹록하지 않아서.
아, 이거 잠깐 보고 갈까요? 어, 헝다가 실제적으로 디폴트가 났고, 그래서 피치가 디폴트, 제한적 디폴트로 등급을 강등했습니다. 그리고 인민은행장이 나와서 디폴트 하는데 법과 원칙에 따라 갈 거다. 그러니까 이제 채무조정 할 거다 이런 뜻이겠죠. 어, 근데 이게 시장에는 별 여파가 없어요. 예전에 한번 찻잔 속의 태풍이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약간 시장에 충격을 주는 것 같더니 그 뒤로는 지금 이슈가 전혀 없거든요. 이제 중국장도 괜찮았는데 이게 차트가요. 어, 이, 이 회색 있죠. 이게 미국의 그 투자 등급성, 어, 미국의 하이일드 채권 인덱스의 누적이고요. 검은색은 미국의 triple C 이하에 있는 하이일드채권, 좀 더 이제 신용등급이 낮은 거죠. 그 두 개를 보면 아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온다는, 수익률이 내려온다는 얘기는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시장에 큰 충격파가 없다는 얘기고요. 이 빨간 거, 빨간 게 이게 이머징 시장의 하이일드거든요. 그래서 추세적으로 좀 쭉쭉 올라오면서 좀 영향이 있는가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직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헝다그룹 사태가 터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머징 시장의 하이일드 채권에 영향을 못 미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파란색은 이머징 시장에 있는 투자 등급성 채권이거든요. 뭐 움직임이 없어요. 그래서 헝다그룹의 찻잔 속 태풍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지켜본다면 에, 헝다그룹 파산으로 인해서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건설 쪽이나 이런 쪽에 영향을 미치면서 중국의 성장률에 영향을 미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모니터링이 좀 필요한데 그게 추세적으로 무엇인가를 크게 흔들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일시적 변동성 정도만 작동하고 그것도 역시 찻잔 속의 태풍으로 변동성만 작동하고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그거와 관련해서 이걸 좀 보는 게 낫겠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거는 어, 십이월 구일자로 한국, 한경 글로벌 마켓에 어, 누가 올리셨냐면 그냥 연합뉴스를 올린 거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왜 위안화 급등에 인민은행이 개입해서 외환화, 예, 외화 예금, 예금 준비율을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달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은행에 더 쌓아놔라 이런 뜻인 거죠. 이런 것들을 한 이유는 통화가치가 계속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지금 예, 올라가서 위안화 통화가치가 계속 올라가서 지금 현재 위안화 환율이요 상당히 강세거든요. 보시면 예. 직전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 만들었던 강세 시점까지 거의 근접해서 지금 현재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밑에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달러 대비 위안화 환율이 내려가는 것은 상대적으로 위안화 가치가 오른 것을 의미하는데 올해 들어서 이 점 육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고 가장 주된 원인이 중국 수출의 호조에서 찾고 있다. 글로벌 경제가 괜찮다는 뜻이죠. 괜찮다는 뜻이죠. 중국의 수출이 이렇게 나왔다는, 아, 괜찮다는 뜻은.
달러 수출, 그러니까 수출이 많아서 달러 유입이 많으니까 어, 결과적으로 위안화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가는 거죠. 음, 글로벌 경기 괜찮다, 이런 거를 이제 반증하는 그런 어, 경제 지표다, 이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경 글로벌 마켓의 조직일 특파원께서 십이월 십일자로 올리신 내용인데, 이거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점도표가 중요하다고. 이 점도표 얘기는 조금 더 이따 드리고요. 다른 내용을 좀 더 여기 보시면, 미증시에서는 오미크론 우려가 완화하면서 산타랠리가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만, 한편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신중해야 한다는 대리는이 맞붙어 있는데, 장, 장에선 두 군데나 나눠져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제 오미크론은 감염은 증상이 낮고, 또 긍정적으로 보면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코로나가 감기 수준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 내년에는. 근데 사실 내년에서 입장에서 놓고 보면 그보다, 그거보다 근본적인 안정성은 백신 투여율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어, 높아졌다는 거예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아마 오십 퍼센트, 완전 접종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을 겁니다, 아마. 예전에 베트남에서 난리 쳐가지고 반도체 생산 공장이나 이런 쪽에서 난리 쳐가지고 공장이 셧다운되고 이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주요 생산기지나 이런 쪽, 그 다음에 선진국 이런 쪽이 그 백신 완전 접종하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보면 뭐 부스터샷까지 완성되는 패턴이 내년엔 다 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내년 경제는 올해보다는 나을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미크론 상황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웰스파고 증권은 주가가 상대적으로 하락한 지금이 저가 쇼핑 매수다. 제이피모건 내년에는 팬데믹 종료, 세계 경제 완전히 회복할 것이다. 장밋빛 공개한 뒤 페드가 물가 상승률 억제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통화정책을 바꾸고 있지만 여전히 저금리의 양적 완화 정책이다. 사라 이런 얘기겠죠. 도이치방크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이 단기적으로 바닥을 친 것 같다며 연말에 반등할 기회를 엿볼 것이다. 이거 지난번에 톰리든가요? 존리든가요? 톰리 같은데 그분께서 지난주에 조정을 마무리하고 연말까지 장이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하셨었죠. 비슷한 뉘앙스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보면 알비씨 캐피탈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얼마나 자주 금리를 올릴 것인지에 대해서 시장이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것. 골드만삭스 역시 저점 매수에 신중하라라고 하는 투자 매물을 했다는 거죠. 오미크론 변이보다 페드의 매파적 성향이 시장 변동성을 키울 강력한 변수로 떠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간다 안 간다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사실은 산타랠리 쪽보다는 에, 눈치 보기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어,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점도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에 에프오엠씨 나, 어, 어, 하고 나서 결과에 지난 구월에 나오는 점도표거든요. 구월에 나왔던 점도표. 그 점도표 보면 연준 이사들이 이게 한 번 이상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번 이상 올릴 거라고 얘기한 사람이 아홉 명 정도 돼 있거든요. 이 숫자보다 늘어난다면 시장은 매파적 성향으로 움직였다라고 판단하면서 좀 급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음, 이게 이거 이외에 다른 쪽으로 보면 시장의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이건 인베스팅닷컴의 데이터입니다. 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조사해 놓은 거거든요. 일월 달에 한 번이라도 올릴 거라는 사람도 있어요. 하물며 이게 좀 특이한 케이스고 굉장히 빠르게 매파적인 반응을 하고 있지만 일월 달은 어려울 것 같고 삼월 달에 올릴 거다라고 예측하는 사람이 한 번이 삼십삼 점 팔, 두 번이 이 점 삼이니까 한 번 이상 올릴 것이다. 삼월이면 이미 한 번 이상 올릴, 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삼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근데 오월 달에 가게 되면 이게 더 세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한 번 이상, 하물며 세 번 이상, 세 번 정도까지 올릴 사람, 두 번 올린다고 하는 사람도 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그래서 한 번 이상 올릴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부분, 어, 어, 마켓 전문가들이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오월 달이면 이미 금리가 최소한 한 번 올라가 있을 거라는 거죠. 어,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추구 전략이 임박하면 연준에서 하는 액션도 중요하지만 사실 시장에서 전문가들이 판단하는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테이퍼링이 끝나고 나면 기준금리는 따라서 바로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시장의 지금 판단인 것 같고, 음, 지금 이제 다른 상황을 좀 보면 이거는 컨테이너 운임지수의 움직임이고요. 전체적, 글로벌 전체입니다. 여기 보면 글로벌 전체적인 거고, 상하이 운임지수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다는 얘기는 지난번에 잠깐 보여드렸었고요. 비디아이 지수도 이제 머리를 두고 올라오고 있는데, 운임지수들이 아랫방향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 것 같더니 그 하락 강도는 비디아이 지수가 급격히 내려간 거 말고는 컨테이너 지수는 그렇지 않고, 그 다음에 이거는 중고차, 미국 중고차 가격이거든요. 근데 과거 이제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상하긴 하지만 과거 트렌드 박스가 있는데 지난번에 그 트렌드 박스를 뚫고 올라온 뒤에 최근 내려오는 강도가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요. 일정 수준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역시 무엇인가 한번 가격이 오르면 어, 아래로 급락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에너지 쪽을 다 믹싱해 놓은 거거든요. 이제 여기가 요 시기가 이천 년대 요 시기가 중국이 원자재 싹쓸이를 하면서 원자재 슈퍼사이클을 만들었던 시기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원자재 슈퍼사이클만큼 일정 수준 반등은 했지만 그 뒤로는 슈퍼사이클 끝난 상황입니다.
최근 구리 가격을, 이게 노란 게 구리거든요. 구리 가격을 놓고 보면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유가는 그 수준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석탄이 또 아주 무섭게 한번 올랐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죠. 과거 이 정도 패턴에 있었던 게. 이 호주하고 난리를 치면서 중국이 어, 이런 상황이 됐고, 천연가스는 뭐 그렇게 에, 높다. 그러니까 에너, 석유나 천연가스는 사실 과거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닌데, 문제는 이제 최근에 강도가 세게 계속 밀려 올랐다는 거죠. 아주 빠른 속도로. 그런데 최근 추세는 이렇게 다 안정화 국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원자재 슈퍼사이클로 인한 뭐 공급 인플레이션 충격, 그게 수요의 위축, 그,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얘기하는 것들은 여러분들 귀담아 안 들으셔도 됩니다. 어, 그렇게 어, 난리를 치던 유가 얘기도 어느 순간에 백십 달러의 나팔을 불던 골드만삭스도 어느 순간에 뒤로 물러났죠. 그래서 그 내년도 경제에 대한 부분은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나 이런 쓸데없는 얘기들은 들을 필요가 없고, 음, 경제가 이제 정상화 패턴으로 돌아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제 다만 최근에 밀려 올라왔던 이 인플레이션의 파도의 여파가, 그 쓰나미의 여파가 이제 내년도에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대한 일정 부분의 강도를 유지하게 만드는 그런 패턴으로 갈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연준이 금리를 빠른 속도로 뭔가 액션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제 보여드린 것 중에 연준 예전에 이제 시나리오 그렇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말씀드렸죠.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잘 관리를 못하고 지지부진하고 있다가 세게 뒤통수를 맞는 게 가장 큰 시장의 위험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연준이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된다고 좀 보고 있고, 그래서 요번에 에프오엠씨 할 때 일정 부분의 발언을 할 거라고 사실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테이퍼링과 그 기준금리 인상은 서로 별개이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테이퍼링과 별개이다라고 하는 말보다는 기준금리 인상이 되긴 하겠지만 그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어, 다른 뉘앙스로 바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시장 충격을 한번 보고 어, 내년도를 맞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강도가 얼마나 세게 나올지, 그 다음에 그 나온 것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는 어, 그건 장두석 씨도 모르죠. 아, 죄송합니다. 부채도사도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건 이제 시장에 나중에 가격으로 결정하게 될 건데, 어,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아주 단순합니다. 내년도 경제는 지금 현재의 경제보다는 훨씬 더 나은, 코로나 팬데믹의 충격에서 더 많이 벗어난 상황으로 경제가 흘러갈 거는 어, 불을 보듯 뻔한 것 같고요. 두 번째 문제는 주식 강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내년도 상승 강도가 그렇게 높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상승 강도만큼 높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예측이거든요. 따라서 시장이 조정받을 때 사는 게 그나마 내년도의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인 것 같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놓고 보면 성장주나 그 기술주 혹은 뭐 이노베이션 같은 것들 쪽에서 모멘텀이 급등했던 것들은 전부 다 사그라들어 가고 있는 것 같고, 가치주 쪽이나 이런 쪽으로 패턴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이 정도? 이 정도면 마무리가 됐나요? 그래서 일단은 아 마지막으로 결과적으로는 주식시장에서 어, 요번에 조정이, 그러니까 그 연준이 강도가 높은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조정이 요번에 일어나면 그게 깊던 혹은 깊지 않던 간에 에, 조정의 마지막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 물론 조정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조정이 깊이 떨어지는 강도는 에, 요번에 일어난, 그러니까 연준이 강하게 발언했을 때 요번에 일어나는 강도 정도가 에, 마지막 깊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